안녕하세요. 여기는 만물입니다. 토요일 새벽 물건을 저희 집에 있는 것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물건이 많지가 않습니다. 동해안이든 서해안이든. 골뱅이 보세요. 이만 팔천 원 합니다. 어제보다 오징어가 만 원 이상이나 올랐습니다. 오만 오천 원 합니다. 초가자미 보세요. 이십 마리가 만 삼천 원 하는데 이런 것도 찌개를 해서 먹는다든가 튀겨서 먹으니까 맛나고 좋더라고요. 대구도 많이 들어오지가 않았죠. 산미가 이만 칠천 원 하는데 씨알은 대짜입니다. 볼락은 이십 마리가 이만 원 하는데 씨알은 큰 따마가 아닙니다. 소라고동이라고 하죠. 만 오천 원 합니다. 홍게는 육미가 만 육천 원 합니다. 청어 보세요. 십육 미가 만 팔천 원 하는데 씨알은 대짜예요. 횟감입니다. 오랜만에 송어가 들어왔어요. 두 짝이 왔는데 한 마리씩 이렇게 담아갖고 왔네요. 횟감이 될 정도로 선도가 좋네요. 만 오천 원 합니다. 도미가 십오 미가 칠만 오천 원 하는데 마리당 오천 원 머리예요. 목포거라 육질이 단단하고 자연산이에요. 탕을 끓여놨더니 맛나고 좋더라고요. 소라입니다. 키로에 오천오백 원대 오만 오천 원 합니다. 간재미는 삼십 마리 가까이 나오는데 목포건데 삼만 오천 원 합니다. 은대구 좋죠. 은대구는 육질이 단단해서 지디로 끓여놓으면 맛나고 좋습니다. 팔 미든 육 미든 사만 오천 원 합니다. 이런 거는 나오셔가지고 저랑 가격을 조정을 하면 됩니다. 가격은 저렴합니다. 붕장어는 키로에 만 원입니다. 특대죠. 꼼장어는 만 이천 원 합니다. 얼음돔이라고 하죠. 만 팔천 원 합니다. 오늘 저희 집 물건이 소개하기가 간단합니다.
청어 좋죠. 회를 떠서 회덮밥 해갖고 먹어도 맛납니다. 저희 집 바로 옆에 냉동이, 냉동을 판매합니다. 일 호 수산이라고 있는데 여기 전화를 이리로 하시면은 사장님이 친절하게 단면을 주실 거예요. 냉동이 필요하시는 분들은 여기 전화하세요. 네, 여기에서 저희 집 만물 소개를 마치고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